들어오세요. 감자 너무 비쌉니다.
얌.
하지만 몸은 솔직하군. 너도 원하고 있잖아, 이 감자를. 이번에 할 거는 옛날 재래시장 시뮬레이터.
옛날 재래시장 시뮬레이터.
엄청 옛날에 그런 시장 같은 거를 이렇게 simulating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그냥 이렇게 바로 시작하네. 지하 저장고, 농장, 정원사, 케이블카. 케이블카가 왜 있어? 뭐 어딜, 어딜 먼저 가는 거야? 벌목공에게서 스탠드를 가져오기. 케이블카. 호출도 가능하네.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옛날 범선, 이런 걸 범선이라 하나? 아무튼 막 저런, 저런 돛배들이 막 이렇게 다 나디는 곳에 이런 케이블카가 있어? 원래 이런 건가? 아, 내가 가야 되는 곳이 벌목공 아닌가? 안녕하세요. 중간 나무 스탠드, 닫힌 스탠드. 이거 그거 아닌가? 그 가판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아니야? 일단 큰 거 사자, 큰 거. 돈 많으니까. 하고 시장에 스탠드를 놓으세요. 그러면은 어, 여긴가 본데? 아, 여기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씨, 겨우 찾았다. 겨우 찾았다, 겨우 찾았어. 여기다 놓을까? 부두에서 물품 주문. 이제 부두. 부두 한번 가보자. 저쪽에서 물품 주문인 것 같은데? 주문. 감자 팔 수 있고, 감자랑 빵 이렇게 일단 두 개씩 사볼까? 뭐야, 이거 완료하는 것도 없어? 이제 잠자리에 들어서 당신의 하루를 끝내주세요. 종류별로 하나씩 사볼 걸 그랬나? 내 잠자리는 또 어디야? 어? 아씨, 깜짝아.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야, 무슨 방이 무슨 왜 이렇게 휑해? 문을 닫을 수도 없어, 이런 미친. 뭐야, 잠든 거 아니야? 눈이 왔네? 눈이 오면서 비도 오네? 와, 이거였어? 너무 조금인데? 너무 조금이야. 해서 이거를 다 일일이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스탠드에 아이템을 놓으세요. 음, 가격 설정은 뭐야? 추천, 도매. 좋아요. 어, 왔다. 어서오세요. 오, 담아가는 거 봐. 야, 뭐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이 조그만한 곳에. <laughs> 어, 메뉴 두 개짜리도 있는데. 감자가 너무 비쌉니다. 그래, 가, 가, 가. 어차피 너 말고 살 사람도 많아. 근데 빵이 약간 뭔가 표고버섯 같다. 가방에 넣기. 뭐야 이거? 계산해달라고? 오! 오, 야미. 하나만 샀네. 딱히 할 말이 없어. 뭔가 <laughs> 반복적인 노동. 빵이 너무 비쌉니다.
얌.
그러면서 빵 집고 있네. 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아, 종류별로 많이 놓는 것도 중요하겠다. 음. 오케이. 오늘 장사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야.
뭐야, 닫으니까 찾아오는 거 뭐야 저 사람. 이 시장은 더럽습니다. 저 개자식 저거. <laughs> 말넘심. 그러면은 이번에 또 새로운 거, 어, 또 하러 가야지. 농장은 뭐야? 나중에 이거 해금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온실, 온실도 있네. 야, 근데 이거 온실 왜 이렇게 현대적이냐? <laughs> 저기 옛날 거라며요. 너무 현대적인 거 아니야 이거? 미리 가게 열어놔야겠다. 손님들 미리 들어오라고. 열기. 청소는 못하나? 계란 하나 사는 거 보소. 아니, 돈 없으세요? 아, 어디다 버리지? 남의 집에 버릴까? 뭔가 약간 더러워가지고 평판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진짜 파리만 날린다. 파리만 날려. 우리 가게 왜 이러냐? 어, 어서오세요. 뭔가 가방끈이 되게 길어 보이는데? <laughs> 그 와중에 되게 소박하게 사네. 아, 그래도 오늘 이천 원 벌었다. 오, 오, 분위기 좋아. 딱 은은하게 여기 이렇게 딱 하나만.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어서오세요. 저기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둘이 비비고 있네 그냥. 아, 어, 어? 이 사람들이 아주 주책이 아주. 그 와중에 계란 하나 사가는 거 보소. 혹시 이거 가능한가? 지금 빵 하나 잡았으니까 여기서 구구구구구. 좋았어. 좋았어. 아! 아, 아쉽네. 이건 안 되네. 한 번 더 해보자. 너무 약간 터무니없는 가격을 했나봐. 그러면은 구구구 정도 하면은
Nope.
혹시 안 되네. 집을 때 가격이 되네. 아쉽다. 다 털어먹을 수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집문서 가져오게끔 만들 수 있었는데 진짜 아쉽네. 쪼롱 뾰롱. 됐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 즐거웠다. 오? 오. 와, 이렇게 파는구나 이제. 일단 열어놓고. 잠깐만, 이거 상한 거 아니야 이거? 몇 개 썩었는데. <laughs> 아니, 이거 썩, 썩은 거 팔아도 되나? 썩을 줄이야. 일단 한번 팔아보자. 어, <laughs> 손님들이. 아, 하루 정도야. 원래 유통기한 지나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Nope.
이 빵 썩었습니다. 아니야, 잘 봐봐. 하, 사준 사람 없는 거야 이러면은? 이 빵 썩었습니다. 아니야, 한번 사봐. 먹어보면 다를걸? 아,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그냥 버릴 수밖에 없네 이거. 돈이 너무 부족하다. 음흠. 아, 당근 하나. 아니 얘들아, 돈 좀 들고 와, 돈 좀. 아, 그지 자식들. 이러면은 지역 경쟁 안 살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힘을 써줘야 됩니다.
어? 소비자들이 힘을 써줘야지 시장 경제가 살아나고 지역이 풍족하게 자라나는 건데 왜 이렇게 소극적이세요, 여러분들. 아, 좀 더 가격을 올릴까 차라리? 가격을 좀 더 올려야 되나?
친절하지 않아서 안 오는 듯?
친절할 게 뭐 있어. 저 가격에 저 당근을 파는 것만 해도 그게 친절이지. 아, 맘 같아서는 삼십 원으로 올리고 싶은데 이십삼 원에 팔고 있는데 이게 친절 아니야? 감자 없다 이제. 어? 와, 이렇게 많이 샀어. 야, 사장님 아주 그냥 어? 야, 좋아 좋아. 나오세요. 가. 아, 완판했다. 너무 좋고. 바로 열어.
내 도움이 필요한가?
오, 뭐야. 우리 잭이잖아. 야, 일 잘하게 생겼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계산 잘하는데? 뭐야. 옆에서 가, 감시하고 있어야지. <laughs> 들어오세요. 감자, 너 비쌉니다.
얌.
하지만 몸은 솔직하군. 너도 원하고 있잖아, 이 감자를. 계산이 그렇게 빠르진 않네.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뭐. <laughs> 개오래 걸려. 그러면 난 뭐하지? <laughs> 어, 이렇게 되면 난 뭐하지? 가게 이제 더러워질 때면은 청소해줄 순 있는데 완전히 그냥 계, 계산은 그냥 자동화가 됐네. 어, 편하다. 편하긴 편하다. 근데 삼백 원 가지고. 낚시. 숑. 어떻게 잡는 거지? 뭐야? 오! 잡았어! 일반 생선. 유후. 바로 팔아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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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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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생선 가판대가 있어야지 팔 수가 있구나. 숑. 이십 원씩이라도 가까워질 때 땡기면은, 오! 뭐야? 위스키 뭐야? 와, 개 비싼 것 같은데 이거?
와우.
아! 미쳤다. 아니 잠깐만. 오백오십. 와, 위스키 뭐야? 아, 가끔씩 저런 게 걸리는구나.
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